야, 옵치도 이제 실떡 다 됐네.
마우스 감도를 지금.
존나 개 깜짝 놀랐어.
아이고.
야, 나한테 깔아라. 나한테 파워이래.
오, 쉣, 미친놈 이거. 이미 뭐 하나 죽은 것 같은데요?
그걸 못 찾겠어.
이미
도전?
이미 한번 가셨는데.
아,
아, 잠깐만, 이거 감도 이거 어떻게 올리지? 올릴 수 있는 방법 없나?
야,
철형 이거 너무 낮게 뜬다, 철형이.
<clears throat> 그냥 지금은 인원 3명.
아, 이거 진짜 이거 그 기본 모드 들어가가지고 설정 바꾸고 해야 돼. 진짜 안 돼, 이거.
해킹당했다. 아,
F였나, 이거?
아, 라인 망치다, 라인 망치다.
아이고.
야, 이
아이, 그 막는 거 있는 줄. 생기기.
존나 처참한데, 이 새끼가.
아, 일단은 이거 감도 탓이 살짝은 있음.
아, 부활.
아, 진짜!
아, 씨발.
아, 애들이 잘 쏜다. 아,
아,
형 거기서 죽으면 어떡해요.
제가 왔는데 어떡함. 나보고 이 씨발 2004 007 박아놓고는 씨발 뒤지라고.
아, 근데 진짜 어쩔 수가 없음, 이거. 감도가 너무 낮아. 나 고감도 쓰는데, 뭔 게임 하든지.
어?
아,
잠깐만요, 잠깐만요. 어우, 씨발.
처참하다 진짜 우리.
어차피 질 거 그냥 박아, 씨발.
그니까.
근데 이거 신캐 뭐야, 이거. 근데 신기하다. 알리마리, 누노.
이 새끼 딜 넣고 있는데? 근데 그 아다리 맞아서 내가 죽은 건가?
아, 씨발, 씨발. 야,
캐리맨, 캐리맨,
야.
어, 뭐야, 저 새끼 뭐 내려찍기가 있어. 희한하다, 게임.
캐리맨, 캐리맨. 그거 안 하냐? 특전 선택 안 해?
뭐야?
특전, 특전.
별거 아니었어. 어떻게 하는 거야?
어, 설정이 어떻게 하는 건데?
아,
아, Alt!
씨발. 이딴 걸 이제 하는 새끼들.
아, 알려줬어야지.
아, 이거, 뭐,
이제 알았다니까 이거 생긴지.
아니 뭐 어디서 어디까지 알려줘야 돼 씨발.
처음부터 끝까지.
알트, 뭐, 안 되는데?
이 새끼 뭐야 옆에.
야 이 씨발.
목표를 포착했다.
통과하면 이속, 5, 5, 5, 5, 5, 5, 5, 5.
내가 기억해줄게.
와, 지린다, 이거. 오, 이거. 야, 재밌다, 이거.
야 이 민호 새끼야.
이속 증가. 이거 그거 아니야? 이거 JSE.
아 진짜.
그래, 이거 JSE잖아, 이거. 통과 이속 증가 이거. 야, 좋은데?
미친가.
힐러, 이, 차징했다가, 아, 이거 막 맥크리 궁이네, 이거. 씨발, 개사기인데?
죽었네?
아 도대체 씨발.
아.
힐은 이거밖에 안 되는 건가?
아. 야, 이거 알아버렸다.
궁은 뭐야?
설정에서 그 조작법에서 영웅 변경에 얘네들 별표에 있는 애들은 안 바뀐대.
맞아.
이거를 말해줬어야지. 그러면은
내가 어디서 어디까지 알려줄까? 어?
처음부터 다 알려달라 했잖아요.
아 자기주도 학습하라고. 되는 교육 못 받았어?
300.
광선에서 아군을 치유하고 공격력 증가.
아니 이거 30초 개빠른데?
그냥 그건데? 아나 궁인데?
아야 저 안에 있어야 돼.
아, 안에 있어요, 그 데미지가. 내가 우니까 바로 잡히네.
잘가. 피곤한데. 야, 여기서 스킨 바꿀 수 있네 이제. 오,
그러게.
신기한데.
함께 헤쳐나가는 거다. 우리 모두.
이거 라이프 위버? 도끼 같이 생겼네.
저 게이 맞음. 진짜 게이.
홀리 쉣.
한번 특전을 다들 한 번씩 읽어보고 합시다.
대충 함. 심지어는 그 유튜브에서
F1번을 누르면 나와요. F1번 누르면 나와요.
어, 어, 그냥 아무거나 해도 좋은 거 아니야?
야, 이 씨발.
좆됐네 그냥. 되는 게 없네. 오오오오오오오 너무 아파요, 너무 아파요.
이 힐이다, 힐.
새끼들 진짜.
이제 서비스 작전을 시작한다.
작전 시작한다.
아,
구역을 봉쇄하겠다.
다리 까 쏘죠.
한 명 컷.
무려 슬라이딩 두 번이나 맞아.
아, 저 방벽이 아니네?
오, 좋은데.
뚫리는구나 저거.
어! 아! 오, 씨발. 와, 파라 움직이는 거 꼬라지. 와.
모두에게 힘을, 아, 씨발.
못된 것 같은데 바로 런. 이건 안 된다 씨발.
아.
어 씨발 나 잘못했는데.
야, 솔저 딜량 1번 배치하니.
한잔 하시죠. 처음 하시잖아.
엄마야. 잔다, 잔다. Emergency.
오 뭐야 뭐야 뭐야. 니코궁 뭐야 니코궁 뭐야.
어디 제대로 해보실까?
어 좋은데 연준.
Emergency.
우산이라도 가져.
하는 놈인데요. 도망 잘 치네.
뭐라고?
마이크 켰는데.
피스트가 좀 치는 놈이네. 도망
이게 아니야.
메이온도 메이온도. 10.
충전 및 발사 준비 완료.
어?
치유가 필요하다. 여기까지다. 처치 확인.
영감은 뭐야? 피해 감소 아니야? 솔저가 피해 경감 필요하고.
루시오 간다.
아, 젠장.
나 특전, 아, 특전했는데. 까비.
까비.
수위네.
와 작별인사 생겼어?
아유.
와우.
와우 흠유나.
오.
여기까지다.
이거 신기한데요 캐릭터가.
오.
야 이 동기 뭐야?